진짜 막 한 막 낮에 한 삼십오 도, 삼십육 도, 칠 도 이러면 오전에 타야 돼.
그렇지.
여섯 시 해 뜨면은 왜 다섯 시 넘으면 해 뜨잖아.
어.
그때 타가 한 두세 시간 타고 해 떨어지고 더워지기 시작하면 들어가버려.
근데 낮에도 많이 탄다. 아침부터 나가.
그래도 시간대가 있어.
여기서부터 뒤에 또 불 하나 켜놨네. 사람이 있노? 사람 없는 것 같은데. 불을 하나 켜놨네.
팔조령은 그래도 너무 어필이 좀 이쁘다.
이쁘지?
그치?
이 재밌다니까, 그래.
아니면은 어필이 딱
어. 그렇게 재밌다니까. 안 들지?
많이 보인다.
그래. 좀 물에 좀 실어봐라, 이제.
어?
좀 실어봐, 땀나도록.
지금 바깥 땀 났지? 언제 땀 났지? 땀 한 번만 나면 안 되나? <laughs>
에이.
이리 시원한 데서 땀 흘리면은
알아서 해라. 더 이상 얘기하면 잔소리고, 알 거 다 하니까 이제.
나 지금 땀 땀.
얘기 안 할게.
보이지 안 주시죠?
어?
이번 주 일요일은 시작하는데 자, 자투는 어디 생각하니?
쉬, 아니, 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형님.
내가
왜?
오후에 일기예보가 확실해요, 형님.
어.
내가 봤을 때.
그래? 아니, 일요일 날?
자, 자,
예, 예. 일요일 날 오후에 하고,
어.
두 분이서 갈라.
어.
아니, 형, 형님 드세요. 나 괜찮아요.
아니, 괜찮다.
요, 그렇네.
아니, 같이, 그거 많다.
이거네.
어, 양 많다.
그게, 아니,
찐빵 하나 먹자, 내려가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어.
월, 일요일 날 오후부터 월요일 아침까지 비가 와요.
어. 어.
아, 그래?
아, 그래?
그러니까, 예, 그래 방법이 없어. 그거 하고 나면.
그러면 일요일 날에는 영화 보러 가야 돼. <laughs> 비 오면 영화 보러 가야 돼.
<laughs>
그래, 오후에 어디 갈래?
영화. 영화 걸어가 빨리. 내가 뭐 보고 있나 도.
형님, 이, 안 돼요. 자원님이 지금 안 돼. 나한테 자꾸 추월 당하면 안 돼. 그러니까 기아 자꾸 너무 빨리 풀어풀어가 간다니까. 자꾸 속도가 죽잖아.
아니, 나, 나 힘 안 되는데 왜 하려고 그래.
에이, 안 돼요.
에이,
그러고 수시로 댄싱도 한 번씩 치고 엉덩이 아프면.
댄싱 나 칠 줄 몰라. 댄싱 칠 줄 몰라.
빨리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좀, 좀 단계를 이제는 좀 올려주세요, 빨리.
에이, 평페달 신고 무슨 댄싱을.
에이, 그래도.
봐, 요, 요 도고 있잖아.
응.
에이, 평페달 신고, 평페달 신고 댄싱하면 체력 낭비다.
아, 이, 이거, 이거 해야 댄싱 되나? 아, 체력이 많이.
그렇죠.
응.
조금, 근데 이제 엉덩이도 아프고, 요럴 때는 댄싱 한번 쳐줄만 하거든요.
아, 근데 자투는 왜 웬일로 안 탔노, 어제하고?
저, 사실 아랫게 저 술을 한 잔 묵는데,
어, 가음에 뻔했구나.
너무 심하게 묵어가지고, 어제는요, 완전 그냥 피처럼 됐어요.
아유. 그래, 오늘 좀 살아났네.
네. 그리고 낮에 자전거 타러 나가려는데 바람이 막 불고 해가지고, 햇빛 때문에 못 나갔어요.
응.
아, 술 먹으면 막 세게 먹는 것 같네.
아, 근데 이제 술도 못 먹겠어요.
세게 먹지.
저 술도 안, 안 먹다 보니까 이제 안 돼.
아니, 영원 씨 술 마, 먹으면 많이 먹나?
오늘 저, 많이 먹을 때 많이 먹지. 내일 아침에 못 일어나도록 먹을 때도 있지. <laughs>
그날 많이 먹잖아요, 회식할 때. 아, 우리 저번에도 여기 왔었잖아요.
어.
저번에도 여기 왔었.
저,
왕만두 하나고
왕만두 하나 김치만두 하나.
왕만두 김치.
네. 저번에
왕만두는 뭐 들었는데.
왕만두에 고기 들었고, 예.
아, 뭐 왕만두 하나, 김치 하나.
예. 저번에 저거는 안 먹히더라.
왕만,
아, 김치에도 고기 많이 들었구나.
주문했나? 아, 괜찮아, 내가 할게.
아따. 우리 내려오는데 몇 분 걸렸어요?
자, 미리 끊어.
삼십 분 걸렸나? 안 걸렸죠?
삼십 분 안 걸린다?
안 걸리죠?
어, 안 걸린다. 잠시 잠깐.
그렇군요. 아, 다 됐어요, 형님. 그러니까. 이거 대기 타고 있는데.
아유, 아니, 왜 눈이 안 좋나?
아, 저, 눈,
어?
눈 건조?
눈에 저 안약.
눈이 충혈돼가지고.
풍야?
아, 사갖고 가서 들고 가야 돼.